다윗이 이같이 물매와 돌로 블레셋 사람을 이기고 그를 쳐 죽였으나 자기 손에는 칼이 없었더라. 다윗이 달려가서 블레셋 사람을 밟고 그의 칼을 그 칼집에서 빼내어 그 칼로 그를 죽이고 그의 머리를 베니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 용사의 죽음을 보고 도망하는지라. 이스라엘과 유다 사람들이 일어나서 소리지르며 블레셋 사람들을 쫓아 가이와 에그론 성문까지 이르렀고 블레셋 사람들의 부상자들은 사아라임 가는 길에서부터 가드와 에그론까지 엎드러졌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블레셋 사람들을 쫓다가 돌아와서 그들의 진영을 노략하였고 다윗은 그 블레셋 사람의 머리를 예루살렘으로 가져가고 갑주는 자기 장막에 두니라. 사울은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향하여 나아감을 보고 군사령관 아브넬에게 묻되,
아브넬아, 이 소년이 누구의 아들이냐?
왕이여, 왕의 사심으로 맹세하옵나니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너는 이 청년이 누구의 아들인가 물어보라.
다윗이 그 블레셋 사람을 죽이고 돌아올 때 그 블레셋 사람의 머리가 그의 손에 있는 채 아브넬이 그를 사울 앞으로 인도하니 사울이 그에게 묻되
소년이여, 누구의 아들이냐?
하니 다윗이 대답하되
나는 주의 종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이니이다.
하니라.
안녕하세요. 행복한 아침 묵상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옛날 어린이 찬양 중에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때 만족함이 없었네, 이 노래 여러분 알고 계시지요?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때 만족함이 없지만 우리들의 만족함은 누구에게 있다? 하나님이 있다라는 그러한 찬양인데요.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세상에서 만족감을 찾고 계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에게서 만족감을 찾고 계십니까? 우리가 세상 가운데 속에서 무언가를 계속해서 얻으려고 해보지만 세상 것으로 만족하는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어떤 삶이 되어야 될까? 채우는 삶이 아니라 비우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세상의 것을 가지고 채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인해 채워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세상의 것을 비워야만이 하나님이 채워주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시기 때문에 세상과 함께할 수 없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선물도 거룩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를 원하십니까? 거룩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죄된 인생이 아니라 주님 앞에 성결한 인생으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누릴 수 있는 것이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지 않고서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누릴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의 것대로 따라가고 세상의 것을 취하는 인생이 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것을 버리고 세상의 것을 짊어지지 않고 오직 주님만을 붙들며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아주 멋진 장면이 나옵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물맷돌로 이긴 장면입니다. 아마 다윗이 던진 그 물맷돌에 골리앗은 머리에 맞아 큰 충격을 받아서 쓰러졌을 것입니다. 아마 제가 보았을 땐 즉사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지만 그럼에도 다윗은 골리앗에게로 달려갑니다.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단칼에 쳐 죽이는데요. 오십 절 말씀에 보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이같이 물매와 돌로 블레셋 사람을 이기고 그를 쳐 죽였으나 자기 손에는 칼이 없었더라. 돌로 쳐 죽였습니다. 그런데 그의 손에는 칼이 없었습니다. 무엇으로 죽인 것입니까? 돌 하나로 죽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골리앗을 이긴 것입니다. 세상의 방법을 가지고 이긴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그리스도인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서도 세상의 방법을 찾고 세상의 뜻대로 세상이 원하는 대로 세상 사람들과 마주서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걸 기억하세요. 우리 삶에 하나님이 앞서기 시작한다면 하나님의 방법대로 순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따르면서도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지 않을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것도 준비해야 되고요, 저것도 준비해야 됩니다. 하나님, 세상에 가서 싸우기 위해서는요, 물질도 필요하고요, 건강도 필요하고요, 이것도 필요합니다 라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무언가 손에 쥐려고 하죠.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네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다윗처럼 물맷돌입니다 라고 이야기한다면 하나님은 그것을 사용하셔서 놀라운 역사를 이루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세상 사람들을 이길 수 있는 도구들은 이미 세상 천지에 다 널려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물질의 주인이 누구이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건강의 주인이 누구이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이 세상의 권력의 주인이 누구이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이 세상의 능력의 주인이 누구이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능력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찾고 믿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세상의 물질과 권력과 능력을 찾고 있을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저는 우리 성도들이 이 세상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만을 붙들고 나아가시길 소망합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사용하셔서 우리에게 반드시 승리를 허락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십일 절에도 다윗이 달려가서 블레셋 사람을 밟고 그의 칼을 칼과 집에서 빼내어 그 칼로 그를 죽이고 그의 머리를 베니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 용사의 죽음을 보고 도망하였다. 여러분, 분명히 골리앗 장군은 누구를 앞세웠습니까? 방패를 세운 장수들을 앞세웠지만요, 이 다윗의 물맷돌을 이길 수 없었고 다윗보다 앞서가신 그 하나님을 이길 수 없었습니다. 그 사람들은 골리앗이 쓰러지는 것을 보면서 도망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골리앗의 칼을 가지고 골리앗을 쳐 죽였습니다. 사울의 칼도 아닙니다. 어떠한 병사의 칼도 아닙니다. 누구의 칼입니까? 골리앗의 칼입니다. 우리가 세상과 싸웁니까? 하나님은 세상을 사용하셔서 세상을 이기게 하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붙들고 살아간다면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승리케 하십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의 삶이 하나님만을 붙들고 우리들의 삶 가운데 우리들의 손에 아무것도 붙들려 있지 않더라도 아무것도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만을 붙들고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나아가십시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반드시 승리케 하실 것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은 하나님이 주인이시기 때문입니다. 전 여러분들의 삶이 물질을 갖기 위하여, 건강을 갖기 위하여, 능력을 갖기 위하여 눈물 흘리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을 붙들기 위하여 눈물 흘리는 인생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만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축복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님은 내 호흡, 주님은 내 호흡, 내 안에 성령 살아 계셔. 아멘. 말씀은 내 양식, 말씀은 내 양식, 생명의 말씀 나누시네. 오 나의 주, 난 갈망해요. 오 주 없이 난 살 수 없네. 주님은 내 호흡, 주님은 내 호흡, 주님, 주님은 내 호흡, 주님은 내 호흡, 내 안에 성령 살아 계셔. 오 나의 주, 난 갈망해요. 오주 없이 난 살 수 없네. 오 나의 주, 난 갈망해요. 오주 없이 난 살 수 없네. 난 살 수 없네. 주님은 내 호흡, 주님은 내 호흡, 주님은 내 호흡, 주님은 내 호흡.